오늘도 이렇게 마지막 속장 부속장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우리 충성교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의 본문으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우리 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한 소개 이야기입니다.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고통받던 자들에게 빛을 비춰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장 1절에 보면 스불론 납달리 땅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교재에 보시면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북이스라엘은 721년에 아수르라고 하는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이때 멸망당한 곳이 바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중심으로 한 사마리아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 땅은 이방인들이 짓밟은 땅, 수치스러움의 상징의 대표적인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섞임의 땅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사람들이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의 사람들이 앗수르로 서로 이동을 하면서 서로 섞여 살게 되면서 이방의 갈릴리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이 땅이 수치스러운 이름을 갖게 되냐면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셨다라는 표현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갈릴리로 올라가실 때 사마리아를 지나가십니다. 거기서 이제 우물가에 있는 수가성 여인을 만나는 장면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아실 겁니다. 거기서 이제 예수님이 예배에 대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런 얘기도 이제 해주시고, 복음이 이제 그 땅에 들어가는 장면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721년에 나라가 망했는데 예수님이 공생애 AD 30년, 30세쯤 되셨을 때부터 사역을 하셨으니까 거의 한 750년 만에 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들어가면서 하나님께 멸시받았던 이 땅이 영화롭게 되는, 구원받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요한복음 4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렇게 지금 수치스러운 땅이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통해 이 땅을 새롭게 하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흑암에 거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게 될 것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빛이 비춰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도 밤에 이렇게 걷다 보면 정말 칠흑 같은 어둠과 같은, 특히 이제 뭐 도시는 그래도 가로등도 있고 뭐 불빛이 야간에도 있으니 괜찮은데 시골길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섭죠.
밤에 어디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떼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곳에 빛이 비친다. 자동차도 라이트가 켜져 있으면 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라이트가 고장나면 어디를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큰 사고가 날 수 있죠. 빛이 있으면 험한 길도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스불론 땅, 납달리 땅, 이 수치스러운 땅에 빛이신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것에 대한 예언으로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같은 실과 같은 어둠의 삶의 자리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자리에 오시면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이 우리 삶에 빛을 오셨다면 우리도 빛을 발해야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곳곳이 어둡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예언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은 무거운 멍에를 꺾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기드온의 300 용사가 미디안의 막강한 군대를 이겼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짊어진 멍에와 압제자의 채찍과 막대기를 자신의 손으로 꺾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기쁨과 해방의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기쁨을 크게 하시면서 수확의 기쁨, 전리품을 나누는 기쁨으로 즐겁게 하실 것이다. 이 침략자들이 군화와 피로 얼룩진 겉옷처럼 지푸라기처럼 모두 그 모든 상황들을 태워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들이 짊어졌던 멍에, 압제자의 막대기, 마치 미디안에서 승리했던 날처럼 그들이 자유를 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을 창성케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전쟁의 승리에서 기뻐하는 것처럼 큰 기쁨을 누리게 하겠다. 미디안이, 기드온의 300용사가 미디안 이겼던 그 기쁨처럼 우리도 기쁨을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기쁨과 평화를 가져옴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억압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속박을 끊어내는 구속의 힘을 보여준다라는 것. 참된 해방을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를 통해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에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무거운 짐과 멍에를 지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 멍에를 꺾어서 가볍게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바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짐을 대신 책임지시는 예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직 예수님 안에 참된 위로와 평안과 안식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해방과 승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6절 말씀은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일 거예요. 예수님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죠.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입니다. 신약의 예수님을 이사야가 먼저 예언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성육신, 인카네이션, 사람이면서 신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기묘자다라고 소개하고 있죠. 놀라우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모사라, 모사는 상담자라는 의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존하신 아버지시고 평강의 왕이다라고 예수님을 지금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메시아의 오심은 인류에게는 무엇을 주는 것입니까? 희망을 주는 거죠. 또 예수님이 이 인류의 구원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평강과 정의를 가져다 주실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참된 평안은 오직 예수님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참된 평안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세상에는요, 온전한 평안이 없습니다. 성도님 잘 알고 계시죠? 오직 주님 안에만 온전한 평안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것에 대한 메시아적 예언이 바로 6절에 나타나 있죠. 그리고 이어서 7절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모든 나라를 다스린다라는 거예요. 메시아의 통치는 영원하다. 끝이 없다. 그리고 다윗의 보좌와 그의 나라 위에 굳게 세워져 공의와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참 평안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신실하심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 사실을 경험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연약한 아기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지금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고 있죠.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기다리는 마음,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영원까지 참된 평안을 주신다. 즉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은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메시아의 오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로 인해 어둠과 흑암과 스불론 땅, 납달리 땅에 있었던 그 어둠과 흑암의 모든 상황들은 빛을 통해 회복될 것이다. 그 빛은 예수님이셨죠. 하나님의 구원은 기쁨과 해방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평강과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릴 영원한 왕이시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신약에서 그 예수님이 오시면 이 구약의 이사야서의 말씀에 있었던 그 사건이 해결이 돼, 성취가 돼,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신약 성경을 통해 보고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예언이 예언으로 끝났다고 하면 우리가 성경을 믿기가 힘들 거예요. 근데 이사야의 이 예언이 신약에 가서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평강을 주십니다. 어둠 컴컴했던 내 삶에 빛으로 오셔서 영원한 평안을 주시겠다. 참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2024년 다사다난하셨죠. 여러 가지 개개인의 삶의 자리에 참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었을 겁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같은 이방인에게 짓밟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세상 가운데 억눌려 있는 그런 인생을 혹 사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분명히 확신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어둠의 상황 가운데서도 빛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것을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자유의지이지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확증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너는 여호와 샬롬이야. 너에게 평강이 있을 거야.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권리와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한번 2024년을 되돌아보십시오. 눈앞에 산적한 문제들이 참 많았는데 지금 지나온 시간들을 복귀해 보니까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때 그렇게 인도하신 이유가 있구나라는 깨달음이 있지 않으십니까? 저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순간순간 고비고비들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 저는 A로 가고 싶은데 B의 길로 인도하십니까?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B의 길이 영원한 평강의 길이었습니다. 빛이 비춰지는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늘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길이요 진리요 되신 예수님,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나의 공간을 내어드리는 마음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충성교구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신앙 안에 우리가 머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놀라우신 분이고 우리의 상담자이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더욱이 평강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그 평강의 왕이신 주님이 우리의 삶에 평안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올해도, 아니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 진리를 부여잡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삶의 무거운 짐을 다 주님께 맡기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위로와 안식의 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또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속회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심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빛으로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오신 구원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어두컴컴한 인생 가운데서도 빛과 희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에 기쁨과 자유함과 해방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평강과 정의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안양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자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리, 구원의 약속으로 회복되는 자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충성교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모든 속자님들, 부속자님들 주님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셔서 올해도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 생업의 현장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명 감당하는 일이 어려움 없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속회원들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다사다난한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지키신 줄 믿습니다. 끝까지 여호와 샬롬 평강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